말씀의 향기. 오늘은 오산광성교회 장학삼 목사입니다.
사십 일간의 말씀 양육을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 개인마다 말씀 양육의 기간 동안 어려움이 없지 않았지만 크신 하나님은 간절한 마음을 잃지 않게 하셨고 은혜를 사모하는 열심을 갖게 하셨습니다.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는 마지막 간증을 통해 참석한 모두가 한 목소리로 고백하게 된 것이 있었는데요. 역시 하나님은 신실하시구나, 정말 어김이 없으시구나 라는 은혜의 고백이었습니다. 돌아보면 메마른 심령에 담비와 같은 은혜를 부어주셨고 상한 갈대와 같은 우리였음에도 따뜻한 손길로 우리 마음을 만져주셨습니다. 무엇보다 이는 말씀 양육에 참석한 성도님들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제게도 크신 은혜를 주셨는데요. 말씀 양육을 시작하며 저는 제 시선이 아닌 하나님의 시선으로 저를 보고 싶다는 소망을 갖게 되었고 날이 거듭될수록 더욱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말씀 양육에 반환점을 돈 어느 날이었습니다. 주어진 삶에서 아직 주님을 위해 내려놓지 못한 것, 제한된 우리 시선으로 깨닫지 못한 것을 깨닫게 해달라고 합심하여 기도하고 있었는데요. 불현듯 제 안에 자존심이라는 세 글자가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혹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남자는 자존심 빼면 시체다. 남자 중학교와 남자 고등학교를 나오고 또 군 생활을 거치면서 어떤 일이 있어도 자존심만큼은 잃지 말자라는 사고가 제 안 깊숙이 자리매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제게 아직 주님을 위해 내려놓지 못한 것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자존심이 떠올랐고, 그렇다면 주님을 위해서 이 또한 내려놓을 수 있는가, 기꺼이 내려놓을 수 있는가 라며 스스로 묻게 되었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주님을 위해 여러분의 자존심까지도 내려놓을 수 있습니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왜 자존심을, 아니 자존심만큼은 지키려 하는 것일까? 혹 이것이 나를 지키는, 나를 사랑하는 방법이라 여기고 있는 것일까? 마태복음 십오 장을 보면 귀신 들린 딸을 둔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온 사건이 있습니다. 딸이 고침받기를 간절히 원하였지만 예수님은 가나안 여인에게 뜻밖의 말씀을 하십니다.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어떻습니까? 자존심이 마구 뭉개지는 듯한 말씀 아닐까요? 그런데요, 주님의 그런 말씀을 듣고도 여인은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라며 지금 자신에게 자존심은 그리 중요하지 않다는 듯 오히려 더욱 주님께 간구하게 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바로 그때 그의 딸이 낫게 되었습니다. 어떻습니까? 무엇이 나를 온전히 사랑하는 방법인가요? 오히려 자존심은 신앙의 걸림돌이 될 수 있습니다. 가나안 여인이 자신을 외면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자존심이 상하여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다면 딸이 치유되는 역사는 일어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주님 앞에 내 자존심을 내려놓을 줄 아는 것, 오히려 이것이 나를 지키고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오늘, 여전히 내가 붙들고 있는 자존심은 무엇입니까? 잠잠히 묵상해 보시고 가만히 주님 앞에 내려놓는 오늘이 되길 바랍니다.
말씀의 향기. 오늘은 오산광성교회 장학삼 목사였습니다.